올여름 너무 더워서 에어컨이랑 하루 종일 데이트해가지고 이제는 좀 지겨워지더라고요. 슬슬 나가서 놀고 싶은데 9월쯤 되면 사실 야외에서 놀기 너무 좋잖아요. 한강 가서 놀기도 좋고 밤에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, 그래서 간만에 바람 쐴 겸 나갔는데 나만 아직 여름여름한 느낌이더라고요. 이미 가을 느낌으로 입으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슬슬 준비하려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가을 옷이 은근히 비싸단 말이죠. 특히 학생분들이나 사회초년생분들에게는 옷에 큰돈 쓰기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부담을 덜기 위해서 가성비 좋은 브랜드 6군데와 협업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첫 번째 브랜드는 스탠다드 에러입니다. 평소에 캐주얼한 일상룩 좋아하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옷 딱 두 가지 골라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스탠다드 에러의 원포켓 빈티지 오버핏 긴팔 체크 셔츠. 매일 고민 없이 입으려면 역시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. 이건 1만원대 후반이라 학생분들도 부담 없이 만족할 수 있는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싸구려 느낌이 나는 건 전혀 아니고요. 일단 체크 셔츠는 색감이랑 패턴 크기가 진짜 중요한데 이건 체크 크기도 딱 적당하고 클래식한 무드라서 촌스럽지 않고 깔끔하더라고요. 거기에 톤이 살짝 눌려 있어서 튀지 않고 차분한 느낌입니다. 그래서 데일리부터 꾸안꾸 코디까지 다 소화할 수 있는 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가장 추천드리는 코디는 집에 있는 이런 흑청에 입어주면 깔끔한 남친 룩으로 아주 딱이고요. 아니면 나일론 팬츠같이 디테일 있는 바지랑 입으면 힙한 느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죠. 다만 한 가지 꼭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. 체크 셔츠는 무조건 빼입해서 입으셔야 됩니다. 넣입하면 진짜 촌스럽게 보일 수 있어서 그냥 빼서 입는 게 훨씬 자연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입었을 때 오버핏이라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간절기에는 자켓처럼 입기 좋으실 겁니다. 마지막으로 컬러는 4가지가 있는데요. 가장 추천하는 컬러는 네이비입니다. 남자분들이 가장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는 컬러라 어디에나 받쳐 입기 좋으실 거예요. 그리고 편하게 입을 자켓을 찾는다 하시면 스탠다드 에러의 블루종 스웨이드 자켓을 추천드려볼게요. 남자분들이 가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아우터가 바로 블루종이죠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에 스웨이드 느낌이 더해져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코디하기 쉬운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그래서 그냥 흰 티에 청바지 조합에 가볍게 걸쳐주기만 해도 멋스러워져서 데일리 자켓으로 입기 딱이더라고요. 게다가 핏도 살짝 여유 있는 오버핏이라 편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까지 챙겨주고요. 컬러는 진짜 다양하게 있는데요. 데일리로 입기에는 역시 블랙이 가장 좋은 것 같아서 1순위로 추천해볼게요. 두 번째 브랜드는 트릴리온입니다. 가을부터 남자 코디에 아우터가 추가되니까 옷 입는 맛이 슬슬 생기잖아요. 이제 곧 입기 좋은 아우터 두 가지 추천해볼게요. 가장 먼저 추천드릴 아우터는 트릴리온의 빈티지 워싱 캔버스 데님 후드 집업. 보통 후드 집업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회색 기본이잖아요. 이게 진짜 편하고 좋긴 하지만 솔직히 후줄근한 느낌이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요건 워크 자켓 스타일로 만든 후드 집업인데 데님 소재로 만들어서 흐물거리지 않고 확실히 탄탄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막 입어도 쉽게 해지지 않고 오래 입을 수 있죠. 게다가 빈티지 워싱까지 살짝 들어가서 밋밋하지 않고요. 투박한 듯 하면서도 은근 세련돼서 그냥 툭 걸쳐도 꾸안꾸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코디도 다양하게 써먹을 수 있는데 이런 베이지 톤의 바지랑 같이 코디하면 힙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편하게 입고 싶다 하실 땐 이런 sweatpants의 코디에도 확실히 멋부린 느낌이 나요. 핏은 여유 있는 오버핏이라 어깨 보정 효과도 있고요. 안에 두꺼운 옷도 레이어드 가능해서 초겨울까지 무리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컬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옐로우 블랙입니다. 요게 입기만 해도 꾸안꾸 느낌 낼 수 있기 때문에 1순위로 추천해볼게요.
두 번째로 추천드릴 건 트릴리온의 코듀로이 카라 데님 집업 워크 자켓. 워크 자켓은 작년에 엄청 핫했던 아우터 중에 하나예요. 남자분들 대부분이 쉽고 멋스럽게 소화할 수 있는 옷이라 더 많이 찾으셨던 것 같아요. 이번 워크 자켓은 올봄의 무신사 trucker 자켓 카테고리에서 1, 2등을 다툴 정도로 정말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라 퀄리티나 핏 같은 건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후기가 증명해주고 있어요. 코디는 집에 있는 chino 팬츠에 그냥 입어주시면 되고요. 워크 자켓과 chino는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라 쉽게 코디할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컬러는 총 3가지가 있는데요. 남자분들 고민 없이 입을 수 있는 블랙을 1순위로 추천드려볼게요. 세 번째 브랜드는 넌블랭크입니다. 여기는 미니멀한 디자인에 퀄리티를 중요시하는 브랜드죠. 남자분들이라면 하나쯤 꼭 필요한 아이템 추천해볼게요. 넌블랭크의 세미 오버핏 셋업 수트. 사실 셋업은 남자라면 꼭 하나쯤은 있어야 되잖아요. 면접, 결혼식 같은 중요한 자리에 가장 든든하게 입을 수 있는 게 결국은 셋업이거든요. 근데 솔직히 상하의 다 맞춰서 사야 되다 보니까 학생이시거나 사회초년생인 분들은 가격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핏이 어정쩡하면 손도 아예 안 가게 되잖아요. 저도 예전에 괜히 잘못 골랐다가 입지도 못하고 옷장에만 모셔둔 적이 있어요. 근데 이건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, 첫 번째로 자켓 가격 하나에 위아래 세트로 가져갈 수 있어서 확실히 가성비 메리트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셋업이 사실 컬러랑 디자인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이게 괜히 잘못 고르면 진짜 옛날 부장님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. 근데 요건 심플한 two button 디자인에 색상도 담백한 컬러라 누구나 무리 없이 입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활용도도 너무 좋은데요. 안에 셔츠를 입으면 중요한 자리 갈 때 입기 좋은 건 당연하고, 직장인분들은 셔츠 대신 카라티나 니트를 입으면 평소 출근 룩으로 써먹을 수 있죠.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꼭 세트로 입어야 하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, 바지는 그냥 기본 슬랙스라서 단품으로 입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따로 입어도 문제가 전혀 없어요. 착용감은 솔직히 셋업이라고 하면 불편한 거 아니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입어보면 의외로 편하더라고요. 자켓은 품이 여유가 있고 어깨를 딱 잡아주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딱 깔끔한 실루엣이 나오고요. 바지는 semi wide fit이라 너무 붙지 않아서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더라고요. 게다가 두께감이 적당해서 봄부터 초겨울까지 사계절 내내 활용하기도 좋고요. 컬러는 총 3가지가 있는데요. 가장 추천드리는 건 차콜 그레이예요. 그레이가 여기저기 다양한 상황에 활용도가 제일 좋아서 1순위로 추천드려보고요. 만약 진짜 무난한 게 최고다 하시면 블랙으로 가시는 걸 추천할게요. 네 번째 브랜드는 인더스트입니다. 여기는 기본템에 한 가지 포인트를 넣어서 깔끔한 남친룩을 내는 브랜드예요. 앞에 추천했던 아우터들과 함께 입기 좋은 옷 두 가지 소개해볼게요. 첫 번째는 인더스트의 VTG 언밸런스 핀턱 parachute wide 팬츠. 편하게 입고 싶은데 또 멋은 포기하고 싶지 않을 때, 그럴 때 입기 좋은 게 이 parachute 팬츠예요. 주머니나 다양한 디테일에서 오는 느낌 덕분에 그냥 입기만 해도 힙해 보이는 바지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입었을 때 핏은요, 확실히 와이드하면서 기장도 적당하고요. 두께감이 살짝 있어서 겨울까지는 무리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지 자체가 널널하게 나오기 때문에 다리 두께 상관없이 체형 보정 효과가 진짜 드라마틱하게 좋아서 누구든 일정하게 좋은 핏을 뽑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더라고요. 코디도 진짜 쉽게 할 수 있는데요. 살짝 포인트가 있는 상의랑 입기만 하면 끝이고요. 조금 더 꾸미고 싶다?
하시면 여기 위에 체크 셔츠를 걸쳐주시면 자연스럽게 꾸안꾸로 입을 수 있어요. 근데 이런 parachute 팬츠 코디에 주의하실 점은요, 웬만한 운동화는 다 잘 어울리거든요. 근데 독일군 같은 단정한 느낌의 운동화는 살짝 애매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단정한 스타일만 피하시면 실패 확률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컬러는 총 3가지가 있는데 데일리로 입고 싶다 하시면 차콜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가을에 입을 긴팔을 찾고 있었다 하시면 피그먼트 워시드 헨리넥 티셔츠를 추천드려볼게요. 이게 기본 긴팔보다 확실히 덜 심심하고 워싱이 들어가서 빈티지한 느낌까지 살짝 느껴지거든요. 코디는 확실한 오버핏이라 와이드한 팬츠랑 코디했을 때 제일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고 여유가 있어서 확실히 편한데 은근히 상체도 커버해서 체형 보정 효과도 있더라고요. 컬러는 총 3가지인데요. 입문하기에는 차콜이 제일 무난해서 1순위로 추천드려볼게요. 다섯 번째 브랜드는 에스피오나지입니다. 이미 무신사에서 인기가 많은 브랜드라 기본템 맛있는 건 다들 아실 텐데 오늘은 코디의 한 끗 차이로 포인트 줄 수 있는 아이템 두 가지 추천해볼게요. 첫 번째는 에스피오나지의 레이 요트 파카. 바람막이는 바지로 치면 나일론 팬츠 같은 포지션이죠. 편의성과 스타일이 6대4 정도라서 편하게 입고 싶은데 스타일도 챙기고 싶다 하실 때 진짜 딱 맞는 아우터예요. 입었을 때는 일단 너무 가벼워서 움직이기 편했고요. 밑단에 스트링과 소매 스트랩이 있거든요. 요게 핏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가을에 집 근처 잠시 나가실 때 쌀쌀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무심하게 툭 걸쳐도 꾸안꾸 느낌이 살아서 손이 정말 자주 가더라고요. 물론 바람막이가 아웃도어 용도라 자칫 애매한 디자인으로 가면 아저씨 냄새가 확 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건 컬러랑 디자인이 모두 트렌디하게 나와서 그런 걱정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. 코디는 이런 컬러감 있는 옷에는 어두운 바지를 입어주면 밸런스 맞게 입을 수 있고, 만약 어두운 컬러라면 반대로 밝은 바지를 입어주면 돼서 크게 코디 고민하실 게 많이 없을 거예요. 딱 하나 주의하자면 슬랙스 같이 부드러운 느낌이랑은 잘 안 맞을 수 있거든요. 이런 건 최대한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컬러는 5가지가 있는데요. 1순위로는 포인트로 써먹기 좋은 캐롯을 추천드리고, 진짜 데일리로 막 입을 거다 하시면 아무래도 블랙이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멀티볼더 롱슬리브 티. 가을에 단품으로도 아우터 안에 이너로도 입기 좋은 게 스트라이프 긴팔티예요. 이게 컬러 조합이 촌스럽지 않게 들어가서 입었을 때 캐주얼한 무드가 딱 살더라고요. 코디는 아우터에 이렇게 기본 청바지만 입어줘도 깔끔한 남친 룩으로 써먹을 수 있고요. 입었을 때는 어깨가 딱 잡히는 느낌이 들면서 몸도 좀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. 컬러는 두 가지가 있는데 좀 더 포인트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네이비 컬러를 추천드려볼게요. 마지막 브랜드는 식스핏입니다. 남자 신발 브랜드 중 가성비가 가장 좋은 브랜드로 많이 알고 계시죠? 가을 코디에 써먹기 좋은 남자 신발 두 가지 추천해볼게요. 첫 번째는 식스핏의 밤비 왈라비. 가을은 남자 옷 맛이 나는 계절이라 어디든 잘 어울리는 신발 하나쯤은 필요하잖아요. 그럴 때 딱 좋은 게 바로 왈라비예요. 요게 구두처럼 깔끔한 느낌이 있는데 앞코가 둥글게 빠져서 캐주얼한 무드도 같이 나다 보니까 어디에나 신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게다가 이렇게 여기저기 잘 어울리려면 결국 편해야 하잖아요. 보통 편한 신발하면 크록스를 떠올리는데 그건 또 너무 내추럴해서 출근이나 데이트할 때는 좀 애매하죠. 이건 그 사이에 딱 메워줘서 일상, 출근, 데이트 전부 다 커버 가능한 신발이에요. 근데 이런 스웨이드 신발은 코디가 좀 어렵지 않나? 할 수 있는데 그냥 기본 청바지에 캐주얼한 자켓만 있어도 깔끔하게 코디할 수 있고요. 아니면 편하게 입는 sweat을 신어줘도 후질근하지 않고 오히려 센스 있게 포인트가 돼요. 스웨이드 자체가 좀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무채색 신발 신을 때보다 코디가 풍성해 보이는 건 덤이고요. 신었을 때 느낌은 발볼이 넓기 때문에 불편함은 전혀 없고요. 굽이 있기 때문에 키도 살짝 커버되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컬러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초보자분들이 조금 더 코디에 쉽게 써먹을 수 있는 샌드 베이지를 1순위로 추천해볼게요. 그리고 남자라면 하나쯤은 있어야 되는 크리스 더비도 추천드려볼게요. 왈라비가 편하게 굴릴 수 있는 데일리 신발이다 하면 더 깔끔하고 단정한 무드 낼 땐 역시 더비 슈즈만한 게 없거든요. 특히 1년에 몇 번씩 있는 경조사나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구두만큼 확실한 선택지가 없어요. 코디는 웬만한 옷엔 다 잘 어울리지만 개인적으로 chino랑 입었을 때 가장 깔끔하면서도 단정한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신어보니까 이것도 굽이 한 5cm 정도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키도 챙길 수 있었습니다. 컬러는 두 가지가 있는데 블랙이 기본이라 하나쯤은 있을 것 같아서 브라운을 먼저 추천드려보고요. 완전 나는 첫 구두다 하시면 블랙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추천드린 아이템들 할인 기간은 9월 3일 수요일부터 9월 9일 화요일까지 진행되니까 싸게 파는 기간인 만큼 뭐라도 하나 괜찮은 옷 건져가시길 바랄게요. 앞으로도 좋은 옷들 좀 싼 가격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적극 활용해서 콘텐츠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만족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쉽게 입는 남자 패션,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.